안녕하세요, 한량입니다. 오늘은 저희 길드즙을 먹으면서 영상 찍어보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뉴비 유저, 복귀 유저, 기존 유저, 고인물 등등 용길드에서 길드원 모집하고 있으니 대군주 캐릭으로 1대1을 주시거나 혹은 카톡 오픈챗 한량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랜시아엔 문제점들이 셀 수 없이 많은데요. 그중 문제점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버그와 광피일 겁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했고요. 최근 일랜시아를 하면서 가장 문제라고 생각되는 점이 생겼습니다. 바로 이간질인데요. 일랜시아의 장점은 계정을 쉽고 여러 개 만들 수 있고 카페, 오픈톡 등으로 유저들과 쉽게 만나 플레이할 수 있는 점입니다. 이 장점이 단점이 되게끔 하는 게 바로 이간질인데요. 계정을 만들기가 쉬워서 익명으로 각종 커뮤니티나 게임 내 게시판에서 사실도 아닌 일을 사실인 것처럼 글을 써놓거나 본계정으로 자신있게 하지 못하는 말을 부계정을 만들어 익명으로 글을 게시하는 등 이런 일은 이미 허다하죠. 요새는 오픈톡으로도 익명으로 유언비어를 퍼뜨리며 타인들을 긴가민가하게 만드는 유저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익명의 유언비어입니다. 이외에도 더 많은 내용들이 있고 이렇게 남들에게 피해를 주면서 즐기는 유저들이 몇몇 존재합니다. 한량님 이 글 꼭 봐주세요. 요즘 컨텐츠 고갈되셨다고 들었는데 누가 여기 팩트 써놔. 어쨌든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어쩌면 이 유저들은 관심이 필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은 대부분 채워지지 않는 욕구라는 게 있을 텐데 평소 받지 못하는 관심 욕구를 게임 내에서 방식은 다르지만 어그로로 쉽게 관심을 받을 수 있어서 시간을 투자해가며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모두 이 이간질에 대해서는 휘둘리지 않게 주관을 가지고 이런 유저들에겐 안타깝게 생각하여 동정의 마음으로 받아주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미성숙한 아이들에게 손을 내밀어줄 포용력이 있는 저희는 성인이니까요. 이상 오늘 영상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